그러나 추강남, 추석에 강한 남자 성렬형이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명심하시고요. 단 인드라가 늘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지금은 반미 아베빠의 공세가, 이건 단지 국내적 공세가 아닙니다. 예, 현재 반미 아베빠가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공세를 벌이고 있다. 예, 바이든 대통령, 예, 성렬이 형, 예, 전 세계 자유우파와 자유좌파 모두에게 위기다. 3개월만 인고하시라고 인드라가 권하고 싶습니다. 3개월만. 예. 그리고 지금 굉장히 시련입니다. 마지막 성렬이 형한테는 어쨌든 이번이 첫 번째 시련도 아니고, 예, 계속되는 시련이죠. 예, 바이든 대통령의 첫 시련이라고 할 수 있고, 어쨌든 지금은 이 시련의 시기입니다. 굉장히 고통스럽고 어디까지 가나 하고, 예, 이 반미 아베빠 공세의 국유본 본사에서는 테스트를 하는 걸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지금 좌우익 파쇼가 단결해가지고 총 공세를 펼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어디까지 가나 하고 지켜보고 있다. 국유본 본사에서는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시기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점들을, 예, 고려하셔야 된다. 예. 지금은 이재명 인기가 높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예. 성렬형이 고비다. 예. 경각심을 좀 가질 필요는 있지만, 예, 그래도 걱정하지 마시라. 이렇게 저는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미국 갔다 오고 나서 확 달라진 안철수 지지합니다. 예. 그 다음에 이거 얘기하기 전에 그 알림형 비도 오고 그래서 헤인즈의 노래죠. 비도 오고 그랬어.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네, 제국인가? <laughs> 네, 비도 오고 그랬어. 네. 자, 그리고 이제 저기 뭐야, 국민혁명당 전광훈이죠. 그리고 유승수. 예. 그래서 인드라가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어쨌든 간에 야권에서 인드라가 지분을 어떻게 했냐면 78대 16대 5잖아요. 예, 5가 트럼프, 16이 미국 공화당, 78%가 미국 민주당. 근데 미국 민주당이 78%에 또 그 안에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잖아요. 여기서 이 야당 쪽에서는 78%에서 78%에 5%, 예, 그러면 약 한, 예? 어떻게 되죠? 한 10% 가까이 조금 되잖아요. 요 지분을 뭐 극좌파를 자유파쇼 부분이 있냐? 아니다. 그건 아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그런 부분은 반쪽민주당이 있는 거죠. 예, 이런 구도가 형성이 될 것이고요. 만일에 정권 교체가 된다면은 어떤 식으로 진행되냐. 반쪽민주당 같은 경우는 예, 자유좌파가 우세한 쪽으로, 예, 정권 교체가 된다면은 지금 예, 이낙연을 중심으로 한 세력이 당권을 잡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낙연은 자유좌파 진영으로 나아갈 수 있다. 이낙연이가 우파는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낙연이가 자유우파로 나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자유 반쪽민주당은 자유파쇼가 아니라 자유좌파 중심으로 예, 갈 것으로 보고 있고요. 예, 이제 다만 지금은 인드라 얘기했듯이 자유파쇼가 공세가 굉장히 강한 시기다. 반쪽민주당에서는 이재명이 강하고, 예, 지금 이쪽에선 국민혁명당 쪽이 좀 강하죠. 인드라 국민혁명당에 대해서는 뭐라고 얘기를 안 하겠습니다. 예, 그 국민혁명당 대다수 사람들은 예, 인드라는 나쁘게 생각하지 않아요. 긍정적입니다. 뭐 전광훈 목사 좋아하고, 예, 유승수 변호사 좋아합니다. 다만 문제가 되는 것은 예, 극소수의 우익파쇼, 트아베빠, 반미 아베빠가 거기 안에 들어가 있다는 게 문제인 거죠. 커넥션이 돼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걸 감안하더라도, 예, 인드라는 예, 전광훈 목사, 뭐 유승수 변호사는 별개로, 예, 그 유승수 변호사가 그 딥스 음모론, 트아베빠 음모론과 단절하길 바라는 마음은 있지만 적어도 인드라는 그렇다고 해서 유승수 변호사의 어떠한 4.15 부정선거에 대한 진정성을 의심하지는 않습니다. 예. 다만 유승수 변호사가 이러한 그쪽 세력과 계속 연계되는 한 4.15 부정선거의 진상규명이 어렵다라는 점을 유승수 변호사가 잘 깨닫기를 바라는데 그게 인맥을 끊기가 쉽지가 않은 거죠. 예. 인드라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승수 변호사의 어떠한 개인 역량, 변호사 역량은 탁월하지만 유승수 변호사가 하는 그 어떤 4.15 부정선거 진상규명, 비례대표에 대해서는 큰 기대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냉정하게 얘기할 때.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지만 그래도 힘을 내세요. 예.